자, 오늘의 포식자 타임. 이거 무기, 무기 이펙트가 언제 바뀌지? 이거 일단 십육 강은 저번에 찍어놨는데, 무기는, 일단은 무기는 마지막에 누르고, 요것들을 일단은 강화해가지고 천육백을 찍어봅시다. 일단 올 십오로 갑시다. 그래도 반컷은 맞춰야 되니까. 어, 장기백인가 이거? 아, 아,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면 그냥 뭐 무난스? 아, 이 포식자 이제 슬슬 운빨을 다 했나? 아래 구간에, 어. 아, 그래도 장기백 안 보니까. 아래 구간에서 솔직히 운이 너무 좋았었어가지고 빨리 붙진 않네요. <laughs> 잠깐만. <laughs> 빨리 붙진 않네요. 하자마자. <laughs> 미안하다 포식자야. 내가 미-, 의심해서 미안하다. 응. 너는 그냥 축해가 맞다. 내가 의심해서 미안해. 아닌가? 의심해야 되나? 아, 근데 슬슬 장기백 한번 볼 것 같긴 해. 이게 장기백을 너무 오랫동안 안 봐가지고 말하자마자 보는 것 같죠? 이거? 아, 참명도 다 털린다. 아, 말하자마자 보냐? 장기백. 그래, 슬슬 슬슬 장기백 볼 때가 됐지. 근데 연속 장기백만 안 보면 돼. 연속 장기백만 안 보면 돼. 설마. <laughs> 아, 잠깐만. 설마 연속 장기백이겠어? 아, 이거 장기백이다. 아씨. 어, 진, 어, 어, 다행이. 휴, 어. <laughs> 휴. 어, 시겁했네. 아, 그러지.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아, 진짜. 축게 맞아, 얘는. 축해야. 진짜 효녀 그 자체. 이것까지 붙이면은 좋은데, 그죠? 나중에 그러면은 카멘 노멀 갈 때 방어구만 올리면 되는 거잖아. 잠깐만. 이거, 나 이거 깔 수 있잖아. 천육백 넘었으니까. 이거 까면은, 어, 재련재료 주고요. 어, 엘릭서 주고요. 개꿀. 요거 단조복합 요거 쓸 수 있잖아요. 요거 눌러놔 볼까요? 야, 풀순먹이면 그러면 십사 퍼센트네? 이거면 그냥 원투에 붙일만 하지 않아요? 확률 높은데? 오케이! 이거지. 아, 진짜. 포식자 너밖에 없다. 에이, 설마 원투에 붙겠어? 이게 있으니까, 이거 있으니까 누르는 겁니다. 어, 설마 원투에 붙겠어? 구 퍼센트? 아, 근데 구 퍼센트면 붙을만한데? 야!
아, 진짜 얘는 축캐야 진짜. 아니, 다 잘 붙어 그냥. 와, 진짜 대박이. 그냥 레전드네 그냥. 와, 힘무 벌써 이- 와. <laughs> 안돼, 구치 안돼, 구치하지 마. <laughs> 구치하지 말아주세요 제발. <laughs> 와, 영롱한 거 봐 이거. 아니 진짜 얘, 얘 진짜 엔드 스펙까지 올려줘야 되나? 얘 누, 운이 너무 좋은데 얘? 와, 저 레전드네 그냥. 억까 좀 그만. 억까 그만. 그렇지. 아, 제발 억까 그만.
연성이 완료되었어요.
제발 제발 제발. 공격력. 아, 그렇지. 어, 잠깐만.
마무리되었어요.
아, 차라리 두 개 동시면 좋았을 텐데. 아까도 삼삼 아니었나?
연성이 완료되었어요.
아, 어렵다. 영, 이게 영웅에서 기회가 너무 적어가지고. 아, 이거 발사대를 그러면 그냥 초기화를 달려야 되나? 삼 번으로 달려볼까? 이런 거 그냥 초기화 달려야 될 것 같은데?
마음에 드는 이번 연승은 무척 흥미롭군요. 음. 마무리 현자의 능력을 보여주죠. 발사대를 초기화 날려보자.
아, 잠깐만, 왜 잘 붙냐, 근데?
마음에 드나요?
아니, <laughs> 왜 잘 붙어, 왜?
이번 연성은 무척 흥미롭군요.
<laughs> 아니, 잠깐만.
연성이 완료되었어요. 좋은 선택이에요.
아, 근데 이건 진짜 찐발사대인데? 아니, 이, 어떻게 이렇게 연성이 이쁘게 들어갈 수 있지? 아니, 잠깐만.
마음에 드나요?
이거 현상 넣으면은 거의 무조건 사사 아니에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들어갈 수 있지, 연성이? 아, 근데 이거 발사되어가지고 아예 그냥 상위용으로 박아둘까, 이거? 아, 근데 만약에 생각해봐. 초기화를 해서 회심이 뜰까? 그게, 그게 일단 중요한 거잖아. 초기화를 해서 회심이 뜰까요, 과연? 그냥 박아.
결과로
<laughs> 몰라, 박아, 그냥. 아, 두 칸, 씨.
현자의 능력을 보여주죠.
어, 잠깐만. <laughs> 아, 잠깐만. 설마 진짜 사사야? 아, 잠깐만. 설마 진짜 사사야?
현자의 능력을 보여주죠.
아니, 설마? 와, 진짜, 와!
이건 예술이에요.
아니, 진짜 사사나? <laughs> 야, 그렇다고 진짜 사사가 나오냐? 아, 이거는 약간 떠도 기분 나쁘다, 근데. 너무 찐발사대라. 아, 이게, 이게 회심이었으면은. 아. 뻥. 어우, 데미지 시원하다. 막 데미지가 근데 막 엄청 세진 것 같진 않은데? 보석이 그대로여서 그런지. 아, 잠깐만, 내역으로잖아. 고정해주고. 아! 왜 하필 브루탈 쓸 때만 마음이 아프다. 내역으로인데? 빨리 넣어. 오케이. 빨리 넣고 빠져. 그렇지. 어, 다행이다. 아, 제발 나 좀 그만 받아오. 친구가 슬레이어 이쁜 건 알아가지고 하여간 뭔가 딜을 그렇게 막 잘한 느낌은 아닌데 지금 느낌이 뭔가? 원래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제발 돌리지마, 제발. 아, 진짜. 아, 진짜. 얘들아, 헤드에 좀 있어 달라고. 너네 백 아니잖아. 파멸에 대한 배려가 없어, 이씨.
다 맞으면 센데 확실히. 구석탱이 가지고. 아이! 아, 이거 브루탈을 조금 더 상황을 보고 써야겠다. 지금 너무 막 누른다. 그죠? 아, 브루탈을 좀 생각을 하고 눌러야 되네. 이 딸깍 캐릭을 하다 보면은 뇌를 빼게 돼. 어? 뭐야, 내가 밑줄이. 어, <laughs> 자, 야, 이따구로 쳐도 잔열 나와? <laughs> 뭐야, 이따구로 쳐도 잔열 나와? 자, 피를 먹고 내가 몇 대 더 때려주면은 가겠죠? 그렇죠. 갔냐? 아, 뭐야, 스무스하네. 아, 별거 없네. 놀래라. 어우, 야, 각성기가 이억이 나와. 이제 브루탈 갈겨주고. 어우, 어, 이거지. 어, 이거지. 와, 야, 이, 아, 이게 확실히 이게 댐뻥이다. 아, 야, 포식자도, 야, 포식자 댐뻥 좀 있네. 뽕 좀 있네. 아, 이거네. 어우. 어, 근데 내가 졌네? <laughs> 어, 근데 졌네? <laughs> 아, 괜찮아. 비섬도르, 어, 무적, 무력도르 있으니까 괜찮아. 몇 시인지 알려다오. 삼십이 구육. 그러면 나는 딜하다가 <laughs> 삼십이 구육. 응. <laughs> 어, 놀래라. 어, 나 또 나야? 어, 잠깐만. 나 살지? 어, 어. 아, 왜 계속 나만 걸려? 왜 이래? <laughs> 왜 나만 걸려? <laughs> 야, 빨리 올라와. 갈망조. 아, 노크리. 야, 그래도 뭔가 이제 좀 딜타임 긴데 오니까 치는 맛 좀 있다. 죽여! 컷! 나이스. 클린하네. 아, 그렇지. 아, 아. 야, 그래도 밑줄은 다 가져갔다잉? <laughs> 오케이, 좋아요. 이거 하나면 되겠지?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은, 어, 그렇지, 되지. 그러면은 주력기를 아끼고도, 아, 아니, 근데, <laughs> 씨. 아니, 장난해, 진짜. <laughs> 아, 진짜. 와, 은근히 얘 움직임이 아크로바틱한데? 아, 잠깐만요. 어우, 야, 야, 어우. 어, 야, 힘드네. 어어. 얘, 은근히 얘가 공격하면서 저렇게 뒤로 가는구나. 뒤로 가는 거나 옆으로 가는 거나.
뻥. 아우, 진짜. 이게 특화캐가 아니어서 각성기 뽕이 솔 조금 약한 거는 아쉽긴 하다. 아, 뭐야. 아이, 아이, 딜 하나도 못했어. 어, 뭐야, 무공이네? <laughs> 뭐야, 나 무공땅. 아, 나 노멀을 지금 처음 도는 거라. 아, 아 뭐야, 이래도 나오네. <laughs> 아, 마지, 아, 마지막에 딜 아예 못한 게 좀 아쉽네. 저거가 아니라 하나 더 해야 되네? 딜일 포딜 길드 애들끼리 하는 거랑 하나 더 해야 됩니다. 과연 수라 딜량이 어떻게 될지. 야, 사명맹이 아니다. 미안하다. 오, 오, 야, 데미지, 오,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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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냐? <laughs> 어, 진짜. <laughs> 아니, 저거 뭐냐, 저거? <laughs> 아니, 잠깐만, 어? <laughs> 아, 아, 잠깐만, 저거 진짜로 일어나는 일이었구나, 이거. 방금 피 사라지는 거 봤죠? 오, 오, 야, 데미지, 오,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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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냐? <laughs> 어, 진짜. 아니, 저게 진짜로 영상으로만 보던 게 이게 실제로 펼쳐지네, 이게. 아니, 저게 실제로 일어나는 일이었구나, 저게. 야, 내 포식자 왔으면은 그냥, 야, 쪽도 못 쓰고 처발렸겠다, 저거. 어떻게 이겨, 저걸. <laughs> 그냥 개처발렸겠는데요, 저거? 안 붙길 잘했다. <laughs> 야, 저러니까 아르카나 부캐, 어? 아르카나 하시는 분들이, 어? 힘을 못 쓰고, 너? 내 채널에 맨날 찾아오지. 뭐가 문제일까요? 이러면서. 이 스펙의 문제가 아니고 그냥 태생의 문제인데, 이 정도면? 마음이 좀 아프네. 그리고, 아, 금방 했다. 사십 퍼센트. 야, 나 포식자로 들고, 야, 나 포식자랑 붙었으면은 나 진짜 개발렸겠다, 그냥. <laughs> 그냥, 그냥 개발렸다, 진짜로. 다행이다. 그래도 포식자는 명예로운 승리했다. 약한 파티에서. 기회소모 두 번으로 가느냐, 아니면은 질서 마무리하고 현삭 찾느냐. 기회소모 한 번 해?
멋진 결과네요.
기회소모?
그렇죠?
기회소모 한 번 해, 제발.
좆까.
아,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좆까.
<laughs> 진짜. 아니, 이게 기회소모가 안 나와? 아, 이거 운이 진짜 너무 없다, 이거는. 아, 아이씨.
연성이 완료되었.
리롤 하나도, 하나도 안 쓰고 갔는데. 오! 어, 잠깐만. 어, 나왔다, 나왔다. 어, 어, 다행이다. 휴. 그냥 이거지. 아, 이거, 이거 사사 뽑은 게 진짜 에바다. 이거 자축만화. 왜 바로 날리, 이렇게 바로 날리게 된다니까, 이렇게. 아, 이게 진짜 아쉽네, 이거. 아, 이게, 이것도 기회소모 떴으면 사사 나올만 했는데, 이게 기회소모가 안 떠가지고.